아, 깜짝이야. 에? 뭐예요? 네? 에? 뭐예요, 저거? 잠깐만요. 어? 투입인가? 어? 헉! 럭키박스? 도네이션이라고요? 저거 어떻게 해요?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 아닌데? 어? 아, 찾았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 하고 싶은데? 어떻게 하는 거지? 어떻게 하지? 뭐 클릭해도 안 되는데? 저 이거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 처음이라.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뭐 눌러도 안 되는데 뭐 눌러야 돼요? 갑자기 밥 먹다가 이게 뭐지? 아니 이거 어떻게 눌러요? 아니 시간은 가고 있는데 이거 뭐예요? 도네이션 리모컨 네 있어요. 거기 들어갔는데 이게 안 되는데. 아! 아! 이거구나. 선택하는 거구나. 음! 아, 알 것 같아요. 저. 누르면 돼요? 눌러요? 눌러요? 진짜로요? 아, 몇 번이지? <laughs> 아, 이거 심리를 파악해야 되는데. 알게뭐야님 심리는, 아, 과연, 아, 일 번? 이 번? 삼 번? 사 번? 오 번? 자, 노을빛 생일은 이월달이에요. 그래갖고 이 번일 것 같아요. 선택! 이 번, 제발. 제발! 제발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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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몇 번에 있었어요? 몇 번이지? 아! 아! 왜 일삼오예요? 왜? 왜? 아니, 이건 진짜 억울하네. 아니, 답이 세 개나 있는데 이거 답을 또, 또 우겨줬는데 왜 얻어먹지 못하는 거야. 아, 억울해. 저 럭키박스 처음 해보는데 이거 처음 할 때 이거 바로 어, 첫 번째 이거 처음 아니 얻었어야 했는데 아쉽네.
아니에요. 괜찮아요. 이렇게 실패를 해야 성공할, 성, 아니, 몰라요. 밥이나 먹을래요. 처음이라서 일상으로 했, 아니, 처음이니까 저랑 관련된 걸 해주셔야죠. 아, 진짜 처음에 이거 얻을 생각에 너무 신났는데. 바로 틀려버리네. <laughs> 괜찮아요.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어요. 저 감 잡았어요. 어떤 느낌인지 이제 알겠어요. 저 아, 알 것 같아요.
밖에 나간 순간 좆된 것이다. 날씨가 좋은데 걸을 수 없다니. 바람 존나
응? 네? <laughs>
바람 바람 맞서 싸워 오르백.
느낌 같은 거 아니라고요. 운이라고요. 아니요. 저는, 전 할 수, 저 귀신이에요. 저 이런 거 됐다 잘해요, 진짜. 저 촉 되게 좋아요. 다음번에 진짜 잘할 수 있어요. 저 진짜, 어? 별명 귀신인데 다 맞춘다고, 그런 거. 사람들이 그런 거 맞추면 어떻게, 눈치 없는 거 티난다고요? 어떻게 맞췄냐고 다들 물어봐요, 진짜로. 저 눈치 없는 게 아니라 눈치 없는 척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근데 틀리냐고요? 일부러 틀려준 거죠, 일부러. 일부러 처음부터 맞으면 재미없잖아요. <laughs> 에이, 재미를 위해서 한 거죠, 재미를 위해서. 여러분 또 눈치 없이요. 그딴 변명, 그딴 변명이라니요, 진짜, 어? 진짜 눈치껏 이거, 어? 재미, 방송 재미 살리려고 그 일부러 틀린 건데 그걸 모르시네. 아, 이걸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네. 다음부터 여러분 또 해봐요. 제가 진짜 맞추고 말지. 제가 진짜 맞추면 인정해드려야 돼요. 인정해줘야 돼요. 이건 진짜 제가 일부러 틀린 거예요. 제가 진짜로. 자기 이득에 물불, 네! 물불 안 가려요, 저. 방송 어차피 이제 끝나가는데. 이걸 손해를 보네. 정, 이번에 뭐예요? 또 했어요? 설마? 설마 또 하셨나요? 근데 왜 안, 안 와요, 알람이? 아이, 왔다. 해봅시다, 한번. 이번에 한 개라고 했죠? 자? <laughs> 몇 번이지? <laughs> 어, 어, 아니에요. 저 잘할 수 있어요. 저 진짜로. 자, 자, 출제자의 심리를 파악해야 돼. 이거 진짜 그 학교 시험 같은 거예요. 일, 이, 삼, 사, 오 다. 아, 그래요. 저 귀신이 설마 이거 다 없는 건, 아니, 그래요. 한 개라도 들어있겠죠. 이게. 그러니까 럭키박스죠. 아이. 자, 에이, 자, 음, 음, 어, 그니까, 알게뭐야님이 제가 이 번 선택한 거, 말이 많다. 아니. <laughs> 아니, 들어봐요. <laughs> 제가 아까 이 번을 선택했으니까 이 번에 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죠. 근데 그걸 생각을 꽈가지고 이 번에 했을 거예요. 맞죠? 이 번이죠? 근데 이 생각을 또 한 수 앞을 봐가지고 음, 이 번이 아니다. 그러면 몇 번인가? 그러면은 어, 아, 어, 일 번? 아니야. 노을빛이랑 관련 있나. 그냥 빨리 지, 아니에요! 이거 진짜 저 귀신이라 가지고 맞출 수 있어요. 오히려 더 모르는, 아니, 진짜. 아, 짜증나네. 봐요, 제가 맞춥니다. 아? 왜 없어요? 왜요? 아니, 왜, 아니, 왜 사 번인데요? 왜요? 왜요? 감다디, 감다디 같은 소리 하시네. 아니거든요. 저 감다디라뇨. 완전 감다살인데. 아! <laughs> 아, 네 글자로 힌트를 주셨, 저 안 할래요. 저 안 할래요. 여러분, 저 이것도 일부러 틀린 거예요. 왜냐하면 들어봐요. 들어봐요, 들어봐요. <laughs> 일부러 틀린 게 뭐냐면은, 이제 시험 기간이잖아요. 이거를 맞추면은 시험 때 찍을 번호에 그거 다 틀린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, 음, 일부러 틀린 거예요. 시험 찍을 때 그 번호 다 맞게 하려고. 이런 거 그, 찍어서 맞추면은 시험 때 다 찍은 거 틀린단 말이에요. 시험 일부러 그 찍은 거 맞추게 하려고 일부러 틀린 거예요, 일부러. 변명 같은 소리 하지 말고. 아니, 진짜거든요.
시험도 망한다고요? 저주하지 마세요. 저 시험 이번에 일 등급 맞을 거예요, 올 일 등급. 제가 일 등급 맞아가지고 여러분들 <laughs> 여러분한테 자랑할 거예요. 저 진짜 전교 일 등 해가지고 올 거예요, 이번에. 하... 네, 아무튼 오늘 되게 재밌는 일이 많았고요. 네, 밥이나 먹겠습니다.